아, 그래도 오늘은 따뜻하네. 아, 이 안에 가요.
<laughs> 어,
왜냐면 히터를 틀어놨어, 오늘. 어제 안 틀었어.
어제 안 틀고 어떻게 했어요?
오늘 되게 추웠어요, 그래서.
어제 안 온 게 다행이다.
네.
<laughs>
그러니까 히터를 다 안 틀었더라고요. 아, 뭐 이렇게 열심히. 조금만 사세요. 말이 생각보다 별로예요.
예?
내 문, 아, 내 문자 보내드렸잖아요.
예, 그,
말이 생각보다 별로라고. 왜냐면 저기 조교 때는 문제 없었는데, 어, 예시장 약간 보는데, 어? 내가 알던 말이 아닌데. 근데 원래 중배팅으로 세게 가려다가, 어, 말이 생각보다 너무 별로더라고요. 생각보다 너무 별로예요, 말이.
좀 조교도 안 했다면서.
아니, 조교는 정상적으로 원래 이렇게 조교해요, 얘네들은.
그래요?
조교를 세게 하는 마방이 아니에요. 원래 이렇게 조교하는 게 맞는데, 근데 지난번에 굉장히 좋았는데, 늦발했잖아요?
몸도 부르고.
이번에는 조금, 몸도 많이 안 불었어요.
사 킬로그램.
네, 근데, 뭐, 나 그래서 체중을 봤거든요. 왜 이렇게 체중이 불어, 왜 이렇게 몸이 무겁지? 해서 봤더니, 몸도 뭐 그렇게 조교하진 않더라고요.
근데 사람들 다 가더라고.
뭐지?
서 있는 거야.
십일이 뭔데 팔리는 거야?
이거 뭔가
아, 김영근 씨. 아, 또 와라, 이런 걸로 또. 어? 또 이런 걸로 또 와라. 좋은 말로는 안 오고 또 이상한 말로 와라, 또. 아, 네. <laughs> 가시죠. 안녕하세요.
어, 또 일을 얘기하셔갖고 그냥.
아, 내 말이 좀 별로야. 문자도 보냈는데, 조교 때는 안 그랬는데, 여기 시장에서 보는 건데 좀 별로더라고요. 아, 아이씨.
원래 딱, 경, 공마니까 육이었는데, 육.
네, 내가 처음에 말을 이렇게 시장을 딱 갔는데, 육이 되게 좋은 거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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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이가 육만큼만 좋았으면 내가 그래서, 어, 육이 좋더라고. 이제 진짜 좋더라고. 솔직히 기대는 좀 없어요, 오늘.
음.
아, 육이 아니라 내가 추천한 말이야.
서울경마공원 마감
근데 또 이번 주 경마가 또 기대한 경주는 안 들어오고 안 기대한 마필이 들어올 수도 있으니까.
이게 사실 이렇게 지금 경주가 이제 정상적인 경주로가 됐잖아. 쉼마 다 올라오고 막 우당탕탕탕 이럴 때는 원래 센 기수가 혁인데, 혁이. 혁이가 원래 가만히 있다가
근데 요즘에 혁이가 매우 못
지금 승주가 맹못 치는 애들이 김용근, 혁이 뭐 이런
네.
막권 발매가 마감됩니다.
애들이 그냥 잠수야. 완전 잠수.
구매하신 막권은 최종 순위가 확정될 때까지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동화는 뭐 지금 꽤 됐어요. 잠수 탄 지 지금. 걔 진짜 완전 잠수야. 잠수, 잠수함 돼버렸어.
그게 보니까 얘네들도 기술도 다 뭐, 뭐 있네, 그런 게 있나?
일요경마 서울의 육경주 확인하시겠습니다.
아니,
많죠, 그런 거.
천팔백 미터에서 펼쳐지는 서울 육경주.
작전이지.
경주 최영수 정말 지금 이 순간 기대 특별 펼쳐집니다.
그리고 이번 주에 정의가 여섯 개나 먹는 <laughs> 정말 기수 인생에서 내가 봐서 다시 없을 것 같은데 그런 일은.
국산마로 엄청난 활약을 했던 지금 이 순간 다만 심장의 고동이 마찬가지로 지원 경주를 대표하면서 국산마 부자로 지원 경주를 제외한 한국 경마의 역사를 썼던 지금 이 순간입니다.
아니 진짜 이거 저기 없어요, 솔직히. 기대가 하나도 없어. 말이 생각보다 너무 별로였어. 아 근데 몰라. 경마는 모르는 거야. 자신 있던 말도 안 들어왔어. 씨. 자신 안 한 말이 또 여기서 꽂을지 모르니까.
지금 기업 특별경주 사 번 화이트 참과 십이 번 케이프렌치 두 마리는 출전이
단독으로 살 걸 그랬나? 팔십팔 배던데.
왜 팔십팔 배일까 하는 생각.
열두 마리의 말들이 있습니다.
아니요, 더 넘을 텐데?
팔십팔 점 오 배.
아, 그래요? 그거밖에 안 해요?
기대를 모으는 말은 삼 번 바이킹 하트.
네.
이제 육 번 머스탱 파워가 출발대 진입합니다. 송재철 기수 함께하는 육 번 머스탱
아, 저런 말들은 왜 그러냐 하면서 용호가 탔잖아요.
어렵게 출발대 진입을 시도합니다.
용호가 탄 말은 기본적으로 마체 컨디션이 좋아야 돼요. 왜냐면 제가 추진을 다른 애들보다 좀 세게 하는 편이기 때문에 말이 못 견디더라고.
세 살부터 여섯 살까지의 국산마들, 이제 마지막으로 삼 번 바이킹 하트가 출발대 편입하면 서울의 육경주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아까 육 번 같은 경우는 워낙 말이 좋았으니까 받았는데 이 말은 모르겠네.
찬호는 말 잘 타더만은.
아, 참 잘 빠져.
천팔백 미터 서울의 육경주 출발했습니다.
그렇지, 용호 밀고 나오지.
안쪽에 일 번 플라잉 아테나가 좋은 출발을 보였고 바깥쪽에 십일 번 월드레이스도 조금 뒤처졌습니다.
그렇지, 밀고 나오지. 쟤는 저 스타일이거든. 저런 게 좋아.
일 번 플라잉 아테나와 삼 번
용호는 저런 게 참 마음에 들어.
이렇게 하면 그대로 온나?
스타블레이드, 삼 번 바이킹 하트까지 안쪽으로 세 마리의 말들 앞서 있고 일 번 머스탱 파워가 바깥쪽 사 위권, 십사 번 논스톱 기상이 오 위권에 있습니다.
야, 그대로 꽂으면 안 되냐? 야, 죽어. 끝나. 결승선. 이제 결승선. 이제 결승선.
일 번 플라잉 아테나와 임다빈 기수가 일라키스가 다가가 있습니다.
야, 꽃자리는 들어갔는데.
삼 번 바이킹 하트가 단독 일, 이 위로 따라가고 안쪽 이 번 스타블레이드와 육 번 머스탱 파워, 외곽에서 치고 나오는 십사 번 논스톱 기상입니다.
꽃자리는 들어갔는데, 이게 경기가 늘어질 거란 말이지? 중간에. 그럴 때 용호가 이제 어떻게 타느냐인데,
십사 번 논스톱 기상이 이제 삼 위에서 이 위까지 도약하는 모습입니다.
그럴 때 밀리면 안 된다, 용호야. 그럴 때 밀리면 안 돼, 용호야.
밖으로 크게 돌면서 이 위권으로 나오는 십사 번 논스톱 기상과 한가운데 육 번 머스탱 파워, 팔 번 티즈바로즈까지
야, 꽃자리는 제대로 들어갔다, 진짜, 니가.
세 개 나왔다.
선두권 가세해납니다. 선두권 여섯 마리 말들 한데 뭉쳐있고 뒤에서 안쪽 구 번 머니가랑이 중위권을 형성해 있습니다.
아, 아니야, 아니야. 그렇게 타면 안 돼, 용호야. 아니야, 아니야. 그 말은 그렇게 타는 게 아니야. 가만히 있어.
말 칠 번 원커트와 바깥쪽 십일 번 월드레이스, 이 번 플라잉 아테나 선수 지켜나가면서
아까 그 말과 똑같이 타네, 씨발. 아, 그렇게 타면 안 된다고, 용호야. 그 말은. 그냥 밀리도록 내비둬야 돼.
다가서는 시점 일 번 플라잉 아테나와 임다빈 아직까지 반나씩 잡고 있습니다.
아, 씨. 웃겼다.
삼 번 바이킹 하트와 박으름 기수가 교차로 좁혀가고 바깥쪽 십사 번 기수 팔 번 티즈바로우즈와 안토니오
아, 제로다, 이거 느낌이.
제로가 지금 막 올라오네.
기수가 안쪽 자리 사 위, 오 번 남산 호랑이와 바깥쪽에 십 번 머니가랑이 육 위권 등장해 있고 육 번 머스탱 파워와 구 번 위너 텀블러 뒷선에 자리를 일 번 플라이나 그나마 바깥쪽 삼 번 바이킹 하트와 십사 번 논스톱 비상입니다.
아, 제로인데? 아, 제로다, 이거. 아, 이거 제로야.
십사 번 세발약 팔 번 티즈바로우즈 안쪽 공간을 돌립니다.
이거 제로예요. 아니네.
팔 번 티즈바로우즈 가장 안쪽 속도를 비상해 있고 이런 일정의 삼 번 바이킹 하트와 오 번 남산 호랑이입니다. 팔 번 티즈바로우즈 그러나 정수가 없습니다. 안쪽에서 단독 선두 사 번 십 번
와, 또 정이야?
오 번 남산 호랑이 십사 번
와, 미쳤네, 정정이.
티즈바로우즈와 함께 오 번 십사 번 팔 사 번 세 마리 앞섰습니다.
정정이 미쳤네.
팔 번 티즈바로우즈의 직선주로 적수가 없었습니다.
야, 또 들어온다고, 정정이? 와, 오팔 들어온 거야?
머리로 마지막 순간까지 격차 여유 있게 벌려낸 티즈바로우즈.
와, 씨.
안토니 기수 오늘 일요 경마 자신의 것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이 경주와 사 경주에 이어서 이번 경주까지 일요 경마 세 번째 우승을 품에 안은 안토니 기수.
뭐야, 이거 몇 개나 들어오는 거야, 정정이는 지금 이번 주에.
팔 번 티즈바로우즈와 함께 여유 있는 단독 선두, 그리고 오 번 남산 호랑이와 정정희 기수, 십사 번 논스톱 비상과 이효 기수가 뒤를 따랐습니다.
아우, 영우야, 가만 참고 있었어야지. 왜 이렇게 오바지를 해?
사 위 이하의 말들 놓친 채로 결승선 통과에 나섰던 서울의 육 경주.
아휴.